요한일서 마흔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 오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 봉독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성경에서 세상이라는 단어는 한 가지 뜻으로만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언급했듯이 여기 언급한 이 세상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과 만물이 아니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라고 기록한 요한복음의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세계와 세상 사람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본문에서 지적했듯이 하나님의 자녀가 싸워서 이겨야 할 세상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믿음으로 싸울 대상은 무엇인가요? 바로 타락한 세상의 정신과 사고방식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타락한 죄인들의 탐심으로 형성되어서 세상의 생리로 자리매김한 세상의 원리를 가리키는 말이 바로 신약 성경에서 자주 사용하는 세상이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타락한 죄인의 본성은 이 세상의 타락한 생리에 매우 잘 적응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뜻에 반하는 이 세상의 공기 속에서 평안함과 안정감을 누리죠. 그러므로 세상의 타락한 정신과 그 생리를 거스르는 사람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인은 이미 이 타락한 세상의 텃밭에서 태어나고 자라왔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타락한 세상에 존재의 뿌리를 내려버린 상태고 그런 공기를 들이마시면서 적응해 왔는데 거기서 벗어날 필요를 전혀 느끼지 못할 뿐만 아니라 벗어날 수도 없는 상태가 바로 죄인의 처지입니다. 따라서 오직 그 세상의 생리와 정신을 벗어나서 진정한 자유와 권세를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새롭게 된 피조물로 지음을 받아야 가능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세상을 이긴다고 선포했던 것이죠. 듣기 좋은 소리를 일부러 연달아 갖다 붙인 말이 아닙니다. 철저하고 치밀한 영적 논리로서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을 제시한 셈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작금의 많은 신자와 교회들은 과연 세상의 타락한 정신과 그 생리를 거스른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생리와 사고방식을 대담하게 극복하고 전혀 새로운 삶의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쉽게 말해 작금의 그리스도인들이 물질 만능주의와 성공 지상주의를 극복하고 있습니까? 또한 약육강식의 생리를 거스르고 가난한 자와 약자를 위해 섬기고 있습니까? 이익과 성공을 위해 불의와 부조리를 서슴지 않는 그리스도인들, 세상 사람들조차 입에 담기 힘든 추잡한 짓도 손쉽게 저지르는 목회자들을 보십시오. 세상을 이기기는커녕 불신자들보다 더 능숙하게 세상의 생리를 따라 사는 신자들과 목회자들을 과연 어디에 속한 사람들로 바라봐야 마땅할까요? 교회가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는 별다른 공동체가 아니라 세상의 방식을 그대로 사용하는 이익 집단이 돼버린 탓에 교회 안에도 권모술수가 난무하고 돈과 힘과 권력을 가진 사람이 버젓이 직분을 차지한 채 군림하면서 가난하고 약한 형제들 위에 군림하고 있는 중입니다. 게다가 경건하고 신령하다며 자처하는 사람들이 소원 성취의 신앙에서 도저히 벗어나지 못하는 이런 작태를 보십시오. 그러므로 교회의 가치는 장소와 시간의 구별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다.